죽는 거야. 살고 싶으면 지금 시켜.
넌 내가 먹는 게 아깝니? 그러니까 네가 그게 앞뒤가 정말 안 맞는 거야. 응, 안 가.
이거 조금만 조여주시면.
네, 인트로 시작해보세요. 인트로 시작해보시라고요.
저희는 어디를 가나요?
차키는?
아, 니가 버리고 있어. 내 지하 이 층에 있다.
쟤 차키 갖고 왔지? 네 차 갖고 왔나?
어,
응? 여러분, 저희는 오늘 어디를 가냐면요, 울산에.
울진이 있던데?
아, 그래?
울진이 울산인가? 제가 이과여가지고 이 지리에 좀 약합니다. 오늘 등산하는데 등산에는 목적이 있죠.
뭐죠?
등산의 목적. 이상 생각하지 마시고요.
목적이 뭐냐고요?
목적이요? 그건 여러분들한테 답해 줄 기회를 줄게요.
일단 간월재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제가 월요일부터 다이어트를 하거든요. 진지발리 이거는 안 하면 안 돼서 이렇게 먹다가는 진짜 굴러다닐 것 같아요. 가을이라서 그런가 이렇게 입맛이 땡기는 거야. 그쵸?
좀 배불러서 좀 이따 먹고 싶은데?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다시 킵해줄 수 있니?
아, 뜯을 때는 뭐라 안 하고, 씨. 여기 그냥 넣는다.
음, 뭐 저기 종이, 종이가루에 있는 먼지나 이런 거 먹고. <laughs> 됐어, 그냥 나도 장난이야.
아니, 내가 찝찝해서.
놔두라고, 괜찮다고.
찝찝하다고.
뭐가 찝찝한데. 이렇게 초코소라빵 사는 거 찍어놨네.
앞 교차로 신호 위반 및 제한속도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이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떠나갈 때 그때까지만 있어
응.
입 터짐의 계절이라 가지고 겨울에는 입 터짐의 계절이죠.
겨울에는? 봄에는?
봄은 아니죠.
아, 그러면 사계절 중에 두 계절은 입을 타시네, 일단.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근데 그 계절이 두 개가 붙어 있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굉장히 지금 많은 다, 다이어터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계절이 왔습니다. 그 서고주 씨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요?
네.
저...
구십사 년생이시고 지금 몸무게가 몇 킬로 나가시는 거죠?
제가 한 칠십칠? 칠십오?
어, 칠십칠이라고 들었는데 왜 이 킬로그램 빼시죠?
어, 왔다 갔다 해요, 요새.
네네. 연애할 때는 살이 몇 킬로 정도였나요?
그때 칠십 킬로그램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럼 거의 칠 킬로그램가 쪘다는 거네요?
결혼하고 이러니까 좀 찌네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죠? 유진이를 사랑하는 만큼 쪘다 생각합니다.
그런 붕 뜬 이야기 말고 제 다음 인터뷰는 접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저 김유진이다. 오! 진짜 김유진. 뭐가 누가?
왜, 근데 왜 엉덩이를 저렇게 빼고 있는 거야? 아니, 비가 와서 사람들 다 내려오는데? 비가 와요.
비가 와서 힘들다 생각하지 말고 비가 와서 시원하다 생각해.
아씨, 뭐 쓰고 안 그래도 정수리 머리털 없는데. 근데 사람들이 급하게 내려오는데?
또 날씨 요정답게 또 올라가면 날씨 좋을 수도 있어.
사람 많으니까 안전한 데로 걸으라고 함.
아니, 아, 사람 많으니까 바깥쪽으로 가라고. 그때 엄마, 어머니가, 어머니가 생명보험 내 쪽으로 일단은 대견으로 얘기해줬지.
어? 뭐라고?
생명보험. 그때 어머니가.
나도 모자 달린 거 입고 어딜 내놔도 부끄러운 남편. 저 초등학생 둘이 싸웠어.
응?
저 초등 그러니까 개 귀여워.
그래서 양옆으로 찢어서 그래. 다시 옷은 똑같아.
어, 옷은 누가 봐도 내려갈 땐 부디 화해하시길.
내가 어릴 때 할머니 집에 방학 때마다 형이랑 이제 며칠 동안 놀러 갔었어.
응. 응.
그럼 이제 새벽에 컴퓨터를 하고 싶은데 이제 메이플 스토리를 형이랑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막내 고모랑 같이 이래저래 자다 보니까 막내 고모가 이제 들키면, 막내 고모가 들키면 혼나는 거였지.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막 망 보고
응.
막 망 보면서 나는 이제 망 보는 역할 제대로 못했지.
응.
형이 컴퓨터를 하는 역할이었는데 문을 빼꼼 열고 나는 망 보고, 난 망 보다 그냥 잠들었지 그냥.
응.
컴퓨터가 웃긴 게 이상하게 잘 안 켜졌어. 이게 멀티탭의 전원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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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하면서 그런 거였는데, 이제 나는 노가다를 내가 겁나 많이 했어. 계속 껐다 켰어. 그럼 결국엔 이제 형이 게임을 하고 나는 이제 망 보다가 이제 잠드는 거야.
응. 안 보고? 불쌍해. 내가 어릴 때 컴퓨터 한 대 있었거든.
어.
오빠가 게임을 오래 했단 말이야.
응.
못하던 거.
여자들은 게임 잘 안 하잖아.
응, 나는 근데 메이플 했지. 짜증나는 거야.
응.
의자 집어 던지면서 싸웠어. 바퀴 달린 의자 알지?
알지 알지. 근데 무거운데 그거는?
그거 집어 던졌어. 응. 어릴 때는 힘이 좋았나 봐. 눈이 헷가닥 도니까 무거운 것도 막 들 수 있더라고.
응. 그 초인적인 힘이 발생하네.
응.
일곱 살이면 원래 초인적인 힘이 발생하는데 니는 그냥 겁나
저 화가 날 때도 발생하는 거지. 그래서 오빠랑 진짜 많이 싸운다. 원래 일곱 살 차이 나면 잘 안 싸우잖아.
원래 잘 안 싸웠어.
보통이면 오빠가 좀 져주잖아. 우리 오빠 그런 거 없었어.
<laughs> 평등하네.
응?
평등해.
야, 니는 나이 차이 많이 안 나잖아.
응.
그리고 니는 까불만한 짓을 했겠지. 난 까불만한 짓도 안 했다고.
<laughs> 쇼핑하기?
아니 나중에 사람들이 유튜브 어떻게 삼십만까지 할 수 있었냐 이런 질문을 하면은 생각을 해놔야 되잖아.
응.
어떻게 했을까? 막 천 명, 이천 명이면 많은 것도 아니었는데. 아, 그 작은 목표를 성취하는 게 좋은 것 같긴 하다. 천 명 이랬을 때는 만 명 되면은 소원이 없겠다 이러고.
삼만 명만 돼도 와 대박일 것 같다 이러면서 오만 명 돼도 대박이다 이러면서.
맞아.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아, 실버 버튼 받을 수 있을까 했는데 또 십만 명 되고. 지금은 작은 목표가 없는 것 같아. 무기력하고 이러잖아. 일도 그냥 억지로 하는 것 같고.
음 맞네 맞네.
그 이유가 좀 작은 목표가 없어서 성취할 맛이 안 나서 그런 것 같아.
아
여보세요? 쌤, 저랑 국토 대장정 가실래요? 네. 아, 우주랑 가고 싶은데 우주가 자기는 절대 못하겠다 하고 나는 임신하기 전에 꼭 해보고 싶고. 뭐 짧은 건 오 일? 네, 쌤 그 휴가 이렇게 딱 내고 뭐 겨울도 괜찮고 나는 아무것도 상관이 없어. 알겠어요. 그러면 제가 코스를 한번 볼게요. 서현쌤이랑 근데 하루 걷고 싸워서 육 일 <laughs> 하루 만에 돌아온 거 아니?
뭐라고?
새 있는지 봐봐. 말 걸어봐.
어? 팬츠 보다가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아, 안 떨어지네.
<laughs>
아, 포기하고 싶다. 이런 체력으로 국토대장정 갈 수 없어. 난 국토대장정 갈, 가고 말 거야. 당 떨어지지?
내가 아까 초코빵 안 먹는 사람. 니 아까 안 먹는데 초코빵 내가 다 먹을게.
무슨 소리야, 네가 안 먹는다며.
내가 언제 안 먹는댔어. 자기 진짜 미안한데 진짜 <laughs> 맛있겠다.
잘 샀지?
응.
반 좀 잘라줘.
어?
일단은 그 쓰레기를 가방 안에 넣어.
어.
좀 들지 말고.
야, 들어줄래? 니 그래놓고 니 한 입 먹으려 그래. 뭐야 자기야.
넌 내가 먹는 게 아깝니?
묻혔다. 와 진짜 힘난다 그치?
응.
먹자마자 힘난다. 니는 아주 좋은 탁월한 간식 세팅이야. 이거 이거 생각하고 산 거야? 아니면 그냥 그때 당시에 먹고 싶어서 산 거야?
응, 당 떨어지니까 샀지.
아니 그때 당시에 그냥 먹고 싶어서 산 거지 그냥.
응.
이거 생각하고 산 거야?
응.
똑똑한데?
올라가서 먹으려고.
똑똑한데? 존나 자기 고집 개 많을 것 같아. 그렇지.
저거 줘.
말 그렇게 해. 말 그렇게 하는 되지.
아니야, 아니야. 자기가 이거 찍어. 나 말고 김 빠졌어.
저희는 이렇게 절벽 위에서 쓰레기 같은 사람들이 여기 쓰레기를 버리고 갔어요. 귤을, 귤 껍질들을. 나쁜 사람. 유진이가 아침에 다 만들었는데 엄청 맛있어요. 좀 부서진 것도 있긴 한데.
김밥김을 못 해가지고.
김밥김을, 아 이건 무슨 김이야 그러면? 그 일반 김?
바삭바삭김.
아 바삭바삭 김? 그것도 맛있지.
음.
맛있어?
음.
안 굽나?
조금 추워.
이거.
음, 괜찮아.
음, 나 안에 거. 나 추워.
아. 오, 겨드랑이네. 겨드랑이 너무 씨. 오, 씨요. 근데 그래도 가슴, 가슴 크니까 가슴 여기 밑에 땀난다.
응, 땀 날 수도 있어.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 아니?
응.
난 그냥 손으로 먹을게. 니는 그냥 젓가락 먹어.
응, 됐다.
아, 내 손으로 먹고 싶어.
아, 싫어.
아니, 왜?
아, 더러워. 그게 더러운 거야. 여기 먼지 날리는 게 더러운 게 아니고.
이게 너 손으로 까먹는
그러니까 네가 그게 앞뒤가 정말 안 맞는 거라니까.
왜?
여기 먼지 날려서 김밥 먹기 싫다 해놓고 손으로 김밥 먹는 건 무슨.
이거 조금만 정해주시면.
그냥 틀린 말을 해놓고 맞는 말 하면 조용하네. 이해가 안 가.
아니, 근데 이거 내가 더러운 건데 왜 내 <laughs> 먹으면 안 되는 건데? 네 입에 들어가.
먼지 날리는 것도 네가 더러워서 먹, 안 먹는다고 그런 거 아니야? 달라고 하면 내가 줄게. 오이 빼줄까?
응.
여기서 먹으면 더 맛있는 거야. 아, 뭐야? 의심하는 거.
오예신.
그냥 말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어,
잘, 잘 먹었습니다. 스크류바 먹고 싶어. 스크류바 상큼한 거. 내가 봤을 때 칼로리 지금 이백사십오 칼로리 태웠거든? 어? 근데 먹은 게 더 많은 것 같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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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그랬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붙었어.
사장님 보냈어요, 이천 원.
아씨.
넌 딸기맛.
싫어.
빨리.
예.
입술, 아, 아,
그럼 뭐 있어요?
저 바닐라요.
바닐라.
들어봐봐.
바닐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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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메론.
그거 붙었다.
난 안 먹을 거야.
왜?
난 안 좋아해. 응? 아니야.
너무 맛있다.
사장님, 이거 억새밥까지 얼마나 걸려요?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오 분 남았습니다.
오. 와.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오 분.
아이스크림 다 먹기 전에 도착할 겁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인상이 참 좋으셔.
응.
저기 이게 빈 공간이네. 정수리 같네.
여기네. 와, 대박.
와,
우리 어떻게 내려가?
굴러 내려가자.
일단은 라면 한 사발이 땡기고 생각해볼까?
야, 우악이 우악 거의.
저 여러분.
소나기 소나기.
피난 느낌? 대피소 느낌?
기억이 안 나다.
사람 짱 많네. 근데 자리는 그냥 생각도 안 할 것 같고 우비를 받았으면 좋겠는데 나는.
저기 서서 먹어야 되나 맞지?
아니, 깐짜는 내려놓고 초코바 두 개만.
과자를 왜 내려놔?
일로 와.
그래. 라면은
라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나는.
신라면 하나 한 숟갈 안 먹을 거야. 여기서 그냥 서가지고 딱 먹고 바로 끝. 아, 들고 오신 건가? 조금 전에 정, 정신없어서 여기서 뭐 먹을 것 같다고 한 사람. 이거랑 살짝 나가서 바로 초코바 꺼내가지고 찍어 먹으면 그냥 그냥 극락.
아, 너무 추워.
음.
왔다 갔다 하면은 태운 칼로리가 한 오백 칼로리 되거든?
음. 초코바 이만 이백십오.
플러스 김밥 먹었지? 플러스 라면 먹었지?
플러스 롯데샌드 먹을 거지?
샌드위치는 나 안 먹을 거야.
플러스 초코바 먹었지?
맞네. 샌드위치랑 초코빵도 먹었네.
<laughs>
다이어트
대.
실패.
<laughs>
월남쌈 이런 거 먹을까? 아니면 울산 온 김에 언양 불고기집 가던지. 맛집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지금까지 먹은 건 간식이니까 한국인은 밥심. 살짝 음식을 찌끄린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알아? <clears throat> 찌끄린 거. 발만 담갔다 살짝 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야? 아, 그렇게.
아니, 깜짝은 찌끄리다.
괜찮아. 나한테 든든한 친구 있으니까. 되게 든든한 친구.
나는 근데 사실 그런 걸 먹으면 밥 같지가 않아. 근데 솔직히 오늘은 먹은 것도 아니다, 맞지 우리? 우리 이거, 이건 먹은 것도 아니잖아.
음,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고 먹는 게 나아.
우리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것보다 세 배 먹은 적도 있어. 너무 비가 겁나게 많이 와요. 먹고 싶은 거 말하기 릴레이. 니부터.
얘부터?
응. 나는 그 케찹 베이스에 따뜻한 탕수육 소스를 올린 탕수육에 얼큰한 짬뽕 국물 한 입 딱 먹고, 해물짬뽕인데
응. <laughs> 어. 짬뽕? 어떤 짬뽕? 뭐 해물짬뽕이나 차돌박이 짬뽕이나.
해물짬뽕 해물짬뽕인데 면 싹 건져 먹고 국물에 반까지 말아가지고 단무지 하나.
해물짬뽕? 어. 네. 음. 아, 그렇게 못 먹을 건데 니 너무 자기를 그거에서 얘기하지 마. 그러니까 뭐 거기에 난 이어서.
응. 여기서 제일 구미가 당기는 걸 먹자.
음, 음.
투표해서.
그 족발인데 아니 보쌈이든 매운 족발.
어. 어, 네. <gasps>
그냥 이제 그냥 소스 싹 올라가가지고 그냥 족발이야.
어.
족발인데 이제 이제 쫄면 약간 막국수 느낌으로.
막국수. 나는 뜨끈뜨끈한 있잖아. 두부를 있잖아.
응,
살짝 데쳐가지고 열이 모락모락 나는 그 두부에 김치잖아.
응, 응,
볶은 김치랑 그리고 그 도토리묵에다가 해물파전 있잖아.
응,
기름기 착 있으면 겉은 바삭바삭 해가지고 그 초장에 탁 찍어가지고 입, 입에 넣고 싶어.
응. 빡센.
입에 그냥 쳐넣고 싶은. 막 우걱우걱 먹어보고 싶어. 다음.
난 일단 어느 시세에 따라 다르겠지만 되게 뭐라 뭐라 그냥 되게 해가지고 응?
헉, 설마 대게? 와 미쳤다. 어, 이렇게 팍 갈라가지고 여기 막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돼.
되게 묵고 된장찌개를 치.
와, 청국장. 청국장 살짝 섞은 된장찌개 알지?
응, 응.
두부도 많이 넣어가지고. 아, 대게도 맛있겠다. 나는 우리 집 앞에 칠번가 피자에다가 있잖아.
<laughs>
그 짭짤한 페페로니 피자에 치즈 가득 왕창 올려가지고 거기에 그 갈릭 버터 그 다음에 완전 꾸덕한 크림 베이컨 파스타 알지?
와, 씨. 괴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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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롭다. <laughs> 음.
촥 해가지고 막 치즈 막 쭉쭉 늘어나는데 거기다 음, 딱 먹고 나서
목에 막힐 때? 목이 끝이 막힐 때?
막 맥주나 제로 콜라를 이렇게 이렇게 가가가가.
껄껄껄껄껄껄껄껄껄. 아, 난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나왔어.
피자?
어, 피자.
피자?
이런 말은 하지 마. 어,
삼겹살에 볶음밥 먹어도 맛있겠다. 그리고 우리가 어저께 된장찌개 밥을 안 먹었다 이거.
그게 아쉽다.
완전체가 아니어서 좀.
아니, 육박사 이런 거 들어가.
과연 저희는 저녁 메뉴를 뭘 먹었을지 기대해주세요. 도착을
해줍니다.
고생했어요. 진지하게 팥빙수 맛있을 것 같지 않나? 아그작아작 어그 얼음 아그작아작 아그작아작.
설빙 설빙 느낌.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맞아.
땅이 섞었는데 완전 은유해가지고 완전 어, 막 시키라.
팥, 팥 달달 팥 그런 거.
니씨 안 시키잖아?
어.
그냥 죽는 거야.
나 오래 살고 싶은데 시켜야겠다.
근데 지금 안 시키면 네가 죽는 거야.
나 진짜 오래 살고 싶어. 장수하고 싶거든.
그러니까 살고 싶으면 지금 시켜.
오케이. 팥빙수 이제 먹을 생각하니까 얼굴이 예뻐 보이는데. 이렇게 양이 이렇게 많았던 거였나? 와, 개폐인 같다 진짜. 도파민은 쩔은 사람들 같아. 근데 진짜 맛있다, 맞지? 진짜 행복하지 않나?
오케이.
너무 너무 좋아. 안 먹는다고 그런 거 아니야? 여보 이거 봐라.
끝나
이것도 넣어 먹자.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뭐야?
이거 여기 이렇게 조금.
근데 자기만 먹어요. 그럼 따로 살아서. 그건 안 먹고 싶어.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몰라?
아, 근데 여기는 안 먹고 싶어.
안 먹어봤어? <gasps> 야, 니 미친 거 아니야? 그거 다 먹었어?
나오면 나한테 바로 전화.
예뻐요.